국회법 탄핵 소추안은 본회의 보고 24시간 뒤부터 이른 2시간 안에 무기명 표결해야 합니다.
야, 그렇게 하지 말어.
민주당은 이 위원장 탄핵안과 검사 2명에 대한 탄핵안을 내일 본회의에서 표결 처리한다는 계획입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MBC 뉴스 신재용입니다.
그럼 국회 연결해서 지금 상황.
맛있다.
그렇게 하지 말어. 야.
너는 먹어.
디카페인 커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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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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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튀어나온다.
어떤 스타일로?
태욱 씨 스타일로 해주세요.
신뢰 있는 스타일을 좋아하시는군요.
요즘 대세잖아요.
신뢰가 대세다. 우체국 금융 스타일.
내 스타일.
이번에도 틀림없겠죠?
방금
한 번이라도 실망시킨 적이 있던가? 믿죠? 태국 씨니까.
왜 가습기 안 차고?
믿을 수 있어 우체국 금융입니다.
아, 안 차가운데?
사람을 위해 금융합니다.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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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야, 얼굴에 대지 말어.
당신의 올해의 순간을
세수하는 거잖아.
그거 세수하는 거 아니야, 그건.
샤워기.
소중하고 따뜻한 순간들로 가득
따다다.
함께한 당신이 있어 행복했습니다.
여보야, 잠깐 이놈도 있잖아.
저녁마다 젖어지는 눈물을 챙겨 먹을까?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제발 나오지 마.
토요일에 오랜만에 데이트 안 할래?
토요일 미안 나는
물이다! 아! 야야야야, 또 그래,
네.
내가 계속 가까이 있으면 옷 다 젖어.
또.
그게 다 물이야.
알겠다.
신한은행이 고객의 시간을 배려하는 금융을 만들어갑니다.
괜찮아. 오, 물로라니까.
신비한 신비한 은행, 신한은행.
그만해.
넌 유! 유! <laughs>
어떻어?
야, 나오지 말라고.
야, 뜨거워, 조심해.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운데? 아, 뜨거운데?
왜들 그렇게 놀랐지?
아, 뜨거운데?
내가 뭐 모독되었나?
그래?
그래. 당신만 내 집에 몰래 들이친 게 뭐하는 짓이야?
<laughs>
살아계신 사람을 죽었다고 이렇게 숨겨놓는 극악무도한 당신들보다는 도덕경이 더 낫지 않나?
고마워. 내 발 좀 씻어줘. <laughs>
식물인간이셨다. 살아계셔도 죽은 거나 다름없었어.
이쪽 발도
장기윤, 아버님이 살아계시면 신주경이 계속 회장 자리 차지할까 봐 아버님이 죽었다고 했니?
시원하다. 오, 너 진짜 잘한다.
신주경한테 시아버지 죽인 살인죄를 덮어씌우고? 어머님은 그런 아들을 말리지도 않으시고요.
오케이.
서희재, 넌 아버님이 이렇게 살아계신 거 알고 장기윤 협박해서 날 이혼시켰니? 재클린, 너와 기윤 씨와의 인연은 이 일과 아무 상관없어.
오케이. 또 이쪽도 해봐봐.
자기, 내가 아버님이 살아계시다고 폭로하면 어떻게 될까?
오케이. 우, 우.
자긴 탐욕의 눈이 어두워 찔리는 저들만 없앤 거고, 무한제국도 해린 기업이라는 집에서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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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자, 너 뚜껑을 닫을까? 언제?
예, 재클린 안 된다. 너 기윤이 아기 가졌잖아.
오, 너 진짜 잘한다.
애 아빠한테 그럼 못 써.
야, 너 제대로 좀 팔아.
애 아빠요? 뱃속의 아기 손주 아니라고 피냐 휘둘신 거 잊으셨나 보네요?
여기 이제는 필요 없어.
재클린, 미안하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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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내가 너한테 속은 게 너무 분해서 정신이 나갔었어. 우리 기훈이 잘못되면 안 돼.
음.
그럼요. 저도 기훈 씨 잘못되는 거 원하지 않아요.
후, 후.
제가 기훈 씨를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원하는 게 뭐야?
오.
서희재 내보내.
오, 거부해야겠다.
약품 유서를 불러와. 서희재를 깨끗하게 정리해.
어, 오, 오.
안 그럼 아버님 나올 거야.